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스터 추입니다. 예, 제가 오늘은 오늘 또 미스테리, 미스테리에 대해서 미스테리 투입니다. <laughs> 예, 저는 뭐 이거 제가 경험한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자, 제가 이제 그래 이제 음, 우리 이제 그 이제 우리 뭐 요 동영상을 제가 밭에서 이제 작업하는 걸 보신 분들은 뭐 아시겠지만은 밭이 이제 이쪽 A, B 이렇게 있는데 A <laughs> A에서 A 밭에서 B로 넘어오려면은 거기가 상당히 좀 언덕이 있습니다. 언덕이 있고 그 언덕을 넘어와서 이렇게 꺾으려면은 만약에 차를 차를 타고 가서 있지 않습니까? 저쪽에서 뭔가 작업을 하고 그쪽에 무거운 물건을 내리고 다시 이쪽 B로 넘어오려면은 예, 차가 이렇게 한 방에 이렇게 안 꺾여요. 코너가. 왜냐하면은 그 차가 다닐 수는 있지만은 한 대 정도가 다닐 수 있는 농로 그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너무나 이 거의 뭐 팍 이렇게 꺾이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불가피하게 차가 일 톤 트럭을 가지고 저쪽으로 다시 갔다가 이렇게 그 공간이 좀 있는 대로 다시 백을 했다가 이렇게 차를 돌려 나오거든요. 근데 거기가 이제 그, 그 묘, 묘가 하나 있습니다. 묘가. 그 묘 옆으로 차를 이제 이렇게 돌렸다가 그렇게 이제 다시 이렇게 틀어서 차를 틀어서 이렇게 돌려서 나오는데, 제가 상당히 그, 그 오랜 동안 거기를 이용했죠. 근데 참 신기한 게 있지 않습니까? 어느 날 꿈에 그 어르신이 나타난 거예요. 꿈에. 꿈에 나타난 산다 하는 이야기가, 내가 어, 이 말이야 이 고향에 옛날에 살았던 누구누군데, 응? 좀 시끄럽단 말이야 내가. 응? 그러면서 막 내보고 막 이야기하는 거예요. 시끄럽다고. 그래서 내가 깜짝 놀랐죠. 그 묘, 묘의 그 묘 쪽으로 난 차를 돌렸을 뿐인데 그 뭐 보통 사람들이 그래 묘에 묘 옆에 그래 뭐 공터가 있으면 차를 좀 이렇게, 응? 그죠? 이, 그렇게 뭐 해도 뭐 별로 상관없다고 생각하죠. 근데 꿈에 그 그분이 나타난 거예요. 묘에. <laughs> 내가 누구누군데 이 동네에 살았던 누구 누군데 하면서 시끄럽다고 이제 시끄럽다고 깜짝 놀랐죠, 내가. 그래가 당장 이지 않습니까? <laughs> 그날 막 막걸리 사들고 이지요. 막걸리 사들고 뭐 안주 째매난 하고 이래가 사갖고 바로 갔습니다. 묘지에 묘소에 가갖고 우리 조상묘도 아닌데 <laughs> 하여튼 우리 고향에 살았던 어떤 선배님 정도 되겠죠. 그거 바로 <laughs> 이제 막걸리 따라주고 내가 가가 딱 했습니다. 신세 한탄조로. 어르신 내 참 여기서 먹고 살라 하는데 좀 봐주이소. 내가 다시는 이제 이쪽으로 차 안 돌리겠습니다 하고 <laughs> 있잖아요. 술 한잔 대접하고 막걸리 드리고 막 절하고. 내가 내하고는 아무 상관없어. 우리 조상도 아니야. 내 조상 우리 조상모가 아니라니까요. 우리 동네에 살았던 어, 하여튼 고향 마을에 살았던 어떤 이 상당히 오래전에 살았던 그 선배님이지, 그죠? 어르신이겠죠? 나는 몰라, 얼굴도 몰라. <laughs> 그래요, 뭐 그 좀 죄송하다 그러고, 예, 내가 꿈에 나와보으니까 꿈에 안 나왔다면은 내가 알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지도 않았겠지. 근데 미스테리하지 않습니까? 그죠? 이게 뭐 차를 몇 번 글로 이제 좀 자주 돌리긴 돌려서 시끄러웠지. 그 차를 돌리고 이래 하니까 음? 그렇게 어떻게 보면 어떤 어떤 우리가 알 수 없는 어? 어떤 영의 세계에서는 불편했던 거겠죠. 그래서 이거 귀신이 있다 없다 이런 것도 이제 쉽게 이야기를 못 하는 거야. 왜냐면 종교에서는 천당도 가고 지옥도 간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증명할 수 있나? 증명 못 하지. <laughs> 그렇지만 우리가 이, 이 신비스러운 미스테리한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기는 있단 말입니다. 음? 그 영적, 이거 뭐 영적 체험이지 꿈속에서 이런 일이 자꾸 일어나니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이 우리 내가 저번에도 이야기했지만 우리 인간 두뇌의 비밀을 아직도 다 밝혀진 게 아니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죠? 사람이 갑자기 어떤 정상적인 사람이 어떤 어, 사고 나가 뇌에 충격을 받아가 이 사람이 수학 천재가 된다든지 뭐 이런 경우가 한 번씩 간혹 일어나잖아요. 그죠? 아직 우리가 인간이 우리가 인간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인간에 대해서 아직도 이 비밀이 다 밝혀진 게 아닙니다. 그래서 뭐 이성이나 이거는 비과학적이다, <laughs> 비이성적이다 해서 무조건 그 배척할 게 아니라는 거지. 우리 인간은 아직까지 인간 정신력은 아직까지 많은 가능성이 열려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아니 증명할 수 없는 이런 일이 나한테 나는 나한테는 가끔씩 일어나니까 이걸 그래 전혀 부인할 수도 없는 거라.
부인해갖고 내가 무슨 이득을 취합니까? 오히려 그런 현상이 일어났을 때, 에이, 아, 일어났구나 하면서 거기 와서 뭐 술 한잔 따라드리고 죄송합니다 하고 인사하고 오면 그뿐이잖아요. 내가 절하고 오면 그잖아요. 그러고 나서 있지 않습니까? 그 차도 나 안 가, 글로 안 돌리고 좀 불편해도 저 밑에까지 갔다가 있잖아요. 예? 다시 올려고 올라오고 그러니까 이제 술도 한잔 대접하고 그죠? 또 뭐 이렇게 내가 죄송하다고 하면서 내가 먹고 살라 보니까 뭐 이렇게 됐다고 이야기하고 하니까 그 이후에는 이제 꿈에 안 나타나더라고요. 우리 친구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이런 게 있습니다. 이 친구도 참 교회 다니는 친구인데 <laughs> 교회 다니고 그러니까 저 어른 제사를 안 지냈습니다. 제사를 안 모셨는데 그 이 친구도 엄청나게 이제 그동안 한당 오랫동안 제사를 안 지냈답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들 제사 안 지내잖아요. 그런데 꿈에 <laughs> 저 어른이 나타나고 배가 고프다 이거야. 밥을 뭐 해달래. 그리고 나서 <laughs> 이제 제사를 지낸대요. 그리고 형제들은 교회 다니는 형제들은 안 지내고 자기 혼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음? 음식을 장만해갖고 이렇게 한다 그러더라고요. 교회, 교회, 교회 다니는데도 가짜 신, 가라고 이 사람이 가짜입니까? 교회 신자, 교회 다니는 사람인데 가짜 교회 신자입니까? 글쎄요, 저는 뭐 거기에 대해서는 뭐 음, 왈과 왈부 해봐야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죠? 이런 우리가 우리가 이 미스테리한 일들이 벌어지고 벌어진다는 거지. 우리 인간이 어, 이성이나 이 과학을 넘어서서 <laughs> 어떤 일들이 이 신비스러운 미스테리한 일들이 일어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너무 그래 속단하지 말으라는 거예요. 과학이 무슨 만능도 아니잖아요. 인간의 이성이라는 인간의 이성이 뭐 <laughs> 이성 인간의 이성이 여러분 대단할 것 같다고 생각합니까? 인간의 이성이 대단해요? 여러분 스스로 한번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이 가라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이성이 정말 대단하다고 전지전능한 여러분이 만약 여러분의 이성이 가라면 전지전능한 이성을 가졌다고 생각합니까? 아니잖아요. 여러분 수학 문제 한번 풀어봤습니까? 이해 못하는 부분이 얼마나 많습니까? 혹은 다른 것도, 다른 영역도 여러분들, 여러분이 이성적이라면서 여러분이 그러면 과학 이론에 어, 그 과학자들이 설명하는 그 아니 심지어 과학자들도 응? 천재적 과학자들이 논, 논술을 해놓은 그거를 현재 과학자들이 이해 못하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아니면 천재 수학자들이 옛날에 제시한 그 뭡니까 그런 문제들도 현대에 살아가는 수학자들이 그거 난제라고 해서 이해 못하는 부분, 이 해결 못하는 부분이 많잖아요.
이성적이고 과학이라면 만능인 것처럼 지금, 음? 그런데 그렇게 해서도 풀 수 없는 난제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니까 너무나 어? 이거는 비이성적이야, 비과학적이야 라고 해서 있잖아요. 그 딱, 응? 캐도 남마처럼 잘라버리고 안 돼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지. 항상 우리는 가능성을 열어놔야 됩니다. 가능성을. 인간은 할 수 있다라고 가능성을 열어놨을 때 자기의 능력 그 이상을 발휘할 수 있고, 그죠? 뭔가 또 신비스러운 그런 기운들이 여러분을 도와준다는 거죠. 이거 그러니까 내가 한번 보세요. 내가 그리고 그 미스테리 하지 않습니까? 꿈에서. 저는 이제 예지몽이나 선몽을 이렇게 조금 다른 사람에 비해서는 제가 예지몽이나 선몽을 좀 더 많이 경험하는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제가 부정하고 싶어도 <laughs> 만약 이런 일들이 벌어지지 않으면은 제가, 그죠? 또 모르지 않습니까? 이런 일이 안 생기면은, 그죠? 요리 이런 거에 대해서 내가 설명할 수도 없고, 그죠? 내가 또 이해할 수도 없잖아요. 이런 것들이. 근데 그렇지만 가끔씩 혹은 간혹 가다가 이런 일이 벌어지니까 나, 내가 나한테서 일어나는 미스테리한 일들이 이래 벌어지니까 이거를 부인할 수가 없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너무 이거는 나의 <laughs> 이성적 어? 사고, 음? 과학적 사고를 넘는 영역이라고 해서 어? 무시하지, 완전히 배격하거나 무시하지 말자는 거죠. 가능성을 열어놔라는 거죠. 가능성을 열어놨을 때 여러분들이 좀 더 있잖아요. 응? 좀 더 나아갈 수 있고, 그죠? 뭔가가 어떤, 뭔가 어떤 기운이 여러분을 도와줄 수 있다는 거죠. 자.